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사기 스물 번째 시간 딱 중간만큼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일 장에 있는 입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빠른 속도로 좀 나갈게요. 십일 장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큰 용사 입다는 기생이 길르앗에서 길르앗에게 낳은 아들이었다. 그래서 입다는 큰 용사였지만 기생, 어머니가 기생이었어요. 여러분 기생은 잘 알듯이 자기 몸을 파는 여인이죠. 몸을 파는 여인에게서 입다가 태어났는데 길르앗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다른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이 였는데, 자, 본처에게서 길르앗의 아내도 아들을 낳았더라. 언제나 그러지만 갈등이 생기죠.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 기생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 집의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재산 상속이죠. 어, 너가 있으면 분배받으니까 넌 나가 이거죠. 그래서 입다가 이에 입다가 그 형제를 피하여 돕 땅에 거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그곳 살지 못하고 돕이라는 땅에 살게 되지요. 그런데 아마 좀 리더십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잡류들, 거할, 집도 거할 곳이 없는 그들이 입다에게 모여서 한 무리를 형성합니다. 아마 유명한 용맹 있는 무리가 되었던 것 같아요. 자, 얼마 후에 암몬 자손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 우리 십 장에서 보았죠. 암몬과 길르앗과의 전쟁에서 누가 먼저 나가서 싸울까 할 때 아무도 나갈 사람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제 찾다 찾다 누구를 찾게 되느냐, 아, 입다를 찾게 되죠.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갔더라. 입다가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어 주십시오. 길르앗 장로들이 와서 우리가 암몬과 싸우려고 하는데 입다 당신이 우리의 장관, 용맹 있는 선봉장이 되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좀 뻔뻔하긴 하지요. 입다가 어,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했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 다시 내게 뻔뻔하게 왔느냐 이 말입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대답합니다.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우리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나가서 싸워서 이겨준다면 당신이 기생의 아들이지만 우리가 우리의 머리로, 우두머리로 삼겠습니다. 이 말이죠. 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다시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데리고 본향으로 돌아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다시 한번 입다가 확인합니다. 정말 싸워서 이기면 너희의 머리가 우두머리가 될 수 있겠느냐라고 묻죠. 그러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다시 말합니다. 아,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만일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반드시 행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죠. 이스라엘 백성들 특성상 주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키니까 반드시 지킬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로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고하니라. 자, 이제 길르앗 장로들이 머리와 장관을 입다로 삼습니다. 그리고 입다는 어디에서? 미스바에서 하나님 앞에 고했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맹세시켰다 이 말이에요. 길르앗 장로들이 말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직접 하나님 앞에 장로들과 함께 자신이 길르앗의 우두머리 된다는 것을 맹세시키죠. 십이 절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먼저 전쟁하기 전에 에, 싸우지 않고 뭔가를 해결해 보려고 사람을 보냅니다. 왜 우리를 치러 왔느냐 묻죠. 그러니까 암몬 사람들이 뭐라고 이유, 어, 답을 합니까? 아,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에게 대답하되, 자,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강 요단까지 내 땅을 취한 연고니 이제 그것을 화평히 다시 돌리라 이 말이에요. 이 전쟁이 일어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뭡니까? 땅을 돌려달라. 옛날에 우리 암몬 자손의 조상들이 가졌던 땅을 돌려달라 그 말이죠. 삼백 년이 지났는데, 근데 어디서부터 아르논, 그 다음에 얍복, 요단 이 지역을 돌려다오 이 말이죠.
자, 이 그림 보일까요? 자, 요단강이 있죠. 얍복강이 있죠. 아르논강이 있죠. 요 지역을 돌려달라 그 말이에요. 요 지역을. 우리 땅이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 땅. 삼백 년 전에는 우리 땅이었는데 너희가 정복했으니까 돌려달라는 겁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를 보내어 답을 합니다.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말하더라. 이스라엘이 모압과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는 그 땅을 우리가 전쟁에서 너희에서 빼앗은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자, 이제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가데스에 이르렀는데, 자, 이스라엘이 사자를 에돔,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여 내 땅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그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 보내었으나 그도 허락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가데스에 유하, 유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에돔 왕에도 그 땅을 좀 지나가게 해달라 했더니 허락하지 않았고 모압 왕에게도 보냈는데 허락하지 아니했다. 네. 자, 그 후에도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둘러 행하여 모압 땅 동편에서부터 와서 아르논 저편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 경계이므로 그 경내는 들어가지 아니했다. 그들이 허락하지 아니하니까 우리는 들어가지 않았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들과 싸우지 말라 해서 모압, 암몬, 에돔과는 싸우지, 형제 나라니까 싸우지 말라 해서 싸우지 않았다. 우리가 들어가서 싸운 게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스라엘의 헤스본 왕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컨대 우리를 용납하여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똑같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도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자, 아모리 왕 시혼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알듯이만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그들이 먼저 우리를 공격했고 우리는 방어 차원에서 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모리 왕 시혼을 이기게 하시죠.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심에 이스라엘 쳐서 그 땅 거민 아모리 사람의 온 땅을 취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강까지와 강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사람의 온 지경을 취하였느니라. 자, 우리가 먼저 공격한 게 아니라 아모리 왕 시혼이 먼저 공격했고 우리는 방어했는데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땅의 주인이 되었다. 이 상황을 보면 결국 암몬 사람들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그 땅을 정복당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암몬 땅이었는데 아모리 왕 시혼에게 정복당해서 에, 정복하고 있던 아모리 왕 시혼이 이스라엘을 치니까 에, 방어 차원에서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셔서 이스라엘 땅이 된 거다. 우리는 너희 땅을 훔친 게 아니라 공격한 게 아니라 너희 땅도 아니었지 않느냐 이 말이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사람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다시 얻고자 하는 것이 옳은 일이냐. 내 신 그모스가, 아람 사람들이 섬겼던 것은 그모스인 것 같아요. 그모스가 내게 주어 얻게 한 땅을 내가 얻지 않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 쫓아내시면 그 땅을 우리가 얻으리라. 너 같으면 너의 신 그모스가 그 땅을 너에게 주면 너희 땅으로 차지하지 않겠느냐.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우리는 우리 땅인 줄 알고 여기 살고 있다. 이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 더불어 다툰 일이 있느냐? 싸운 일이 있느냐? 모압 왕을 봐라. 모압 왕은 우리가 어, 그 땅을 좀 차지했다 그래서 우리가 다투지 않는다. 너가 모압 왕보다 더 나은 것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이죠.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향촌들과 아로엘과 그 향촌들과 아르논 연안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어? 삼백 년 동안 우리가 이 땅을 살았고 하나님이 주셨고 원래는 너희가 살던 땅이 아니라 아모리 왕 시혼이 따, 살던 땅이 아니냐. 근데 삼백 년이나 지났는데 너희가 왜 그때 그 땅을 도로 찾아서 우리에게 오지 않았느냐. 그래놓고 이제 와서 너희 땅이라고 말하느냐 이 말이죠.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너가 나를 쳐서 나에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컨대 심판하시는 여호와는 오늘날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의 사이에 판결하옵소서 하나. 자, 하나님이 옳게 판결할 것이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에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고 결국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에 여호와의 신이 입다에게 임하니라. 자, 여호와의 신이 하나님이 임하시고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 미스베에 이르고 어, 길르앗 미스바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에, 자, 하나님의 신이 임하죠. 이미 전쟁은 기울어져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했고 또 하나님의 신이 임했고, 어, 그리고 보면 이미 이 전쟁은 이긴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입다가 소원하는데 이게 잘못인 거죠. 그가 여호와께 소원하여 가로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이신다면, 뭔가 아쉬움이 남죠. 붙이신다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평안히 돌아오게 할 때의 문제는 뭡니까? 나를 내 집에서 영접하는 자가 있다면 내가 그것을 무엇으로? 여호와께 돌리는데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하나님은 사람을 번제물로 받지 않으십니다. 그죠? 입다가 승리감에 취해가지고 이런 소원을, 잘못된 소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어, 하나님께 그냥 번제물이었으면 모르도 사람을 번제물로 드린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입다가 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어떤 불안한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붙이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낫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크게 도륙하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하였더라. 이 전쟁에서 입다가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이제 입다가 미스바로 돌아오는데 자기 집에 이를 때에 그 딸이 누가? 그 입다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료라. 아버지가 이런 소원을 했다는 것을 알았는지 알았지 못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전쟁에서 이기니까 딸이 너무 기뻐서 아버지를 마주하려고 춤을 추면서 나오는 장면이죠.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슬프다 내 딸이여, 너는 나로 참담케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라. 너는 나를 참담케 하는 자다. 어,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다. 어, 너는 나를 참담케 하는 자요 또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다. 여호와께서 내, 여호와 앞에 내가 소원했으니 능히 이 사실을 다시 어, 안 됩니다 라고 돌이킬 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러면 그 입다의 딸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입다가 잘못한 거죠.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낼 말씀대로 내게 행하옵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의 원수를 갚으셨습니다. 예, 딸이 참 아버지께 순종하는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아버지 안 돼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하지 않고 하나님께 입을 벌렸으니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이 말이죠.
자, 아비에게 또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소서. 나를 두 달 동안 용납하여서, 용납하소서. 내가 나의 동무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두 달만 연기해 달라는 거죠. 내가 처녀로 죽게 됨을 애곡하면서 마음껏 처녀로서 전에 친구들과 함께 좀 그런 어떤 즐거움 속에 좀 빠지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르되 가라, 가라 하고 두 달 위한하고 보내니 그가 그 동무들과 함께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 아비에게로 돌아온지라. 아비가 그 소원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고 죽으니라. 이로부터 이스라엘 가운데 규례가 되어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들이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였더라. 자, 입다가 입다의 딸이 바로 죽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번제물로 받지 않기 때문에요. 이 말은 결혼, 입다의 딸은 결혼하지 못하고 처녀로 결국 늙어 죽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사람을 제물로 받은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자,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까요? 오늘 빠르게 나갔는데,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출신으로, 길르앗 출신으로 어, 어머니가 기생이므로 길르앗에 살지 못하고 본처의 아들들에게 쫓김을 당했죠. 기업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돕 땅에 가서 살았던 사람, 돕 땅에 가서 살았던 사사는 여러분 잘 아시죠? 오늘은 쉬운데 시간 지나고 날수록 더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요. 예, 입다입니다. 입다는 길르앗 장로들이 길르앗의 머리와 장관을 삼자 어디에서 이 사실을 하나님께 고했는가? 예, 그들의 말을 믿을 수 없어서 어디 가서 이 장로들과 함께 가서 하나님께 고했죠. 맹세했죠. 예, 미스바라는 곳에서. 암몬과 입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 근본적 이유가 뭐죠? 암몬과 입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 근본적인 이유, 땅 문제죠. 예. 삼백, 삼백 년 전에 암몬 땅을 반환하라는 것이다. 아마 그 이전이었던 것 같아요. 삼백 년 훨씬 이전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삼백 년 동안에, 삼백 년 동안 이스라엘 땅을 차지했는데 그때 아무 일 없이 갑자기 내 땅 내놔 이렇게 된 거죠. 실제로 그 땅도 아모리 왕 시혼에게 암몬 사람들이 빼앗긴 거고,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서 그 땅을 다시 하나님 주셔서 빼앗아 온 거죠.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에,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그래서 암몬 자손에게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라고 했던 사사, 에, 누구죠? 에, 입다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람을 제물로 받지 않으십니다. 그 딸은 아마 처녀로 늙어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이제 십이 장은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아무튼 주님 안에서 또 평안히 지내시고, 어, 또 이제 십이 장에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